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감자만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감자만두는 잘 불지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감자만두를 찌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삶습니다. 끓는 물에. 예, 그리고 보관은 냉동 보관하시면 돼요. 항상 냉동 보관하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은 끓는 물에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감자가 굉장히 쉽죠, 만두가. 근데 이 만두가 익었는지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요, 조금만 있으면 이 만두들이 전부 다 떠오릅니다. 자, 이렇게 다 떴죠? 그러면은 이게 다 익은 겁니다. 굉장히 간편하죠? 네, 이 만두가 완성됐으면 이제 만두 찍어 먹는 간장을 만들어야겠죠? 이건 아주 간단합니다. 이 일반 진간장 1대 물 1 걷다가 식초 약간, 그 다음에 고춧가루 약간 풀어서 이렇게 드리면 돼요.